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성경의 맥을 살펴보면 크게 율법과 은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율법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사랑이 결여되기가 쉽고 또 은혜만을 강조하다 보면 일명 싸구려 은혜로 전락해 버릴 수 있으며 방종해지기가 쉽습니다. 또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 율법 속에 은혜가 있고 은혜 속에 율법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율법과 은혜는 모든 성도에게 함께 공존해야 하는 것이며 어느 하나라도 결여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에는 이 솔로몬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기도의 내용을 분석해 보면 참으로 기이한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솔로몬의 기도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단 앞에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이십삼 절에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온 마음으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그 마음으로 주를 섬길 때에 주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은총이 오직 마음을 다하는 자에게 임한다는 말씀으로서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 일 장에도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마음의 진실을 얼마나 구하셨는가에 대해 설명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희의 무수한 제물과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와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성전 마당만 밟고 다닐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는 가져오지 말라. 너희의 악행이 가증하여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드린 예배의 수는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예배는 모두가 형식에 치우쳤으며 마음의 진실함이 결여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증하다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탄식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겉으로는 말씀을 지키면서도 심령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형식적인 자세만을 취한다면 그러한 모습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무엇을 하든지 진실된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걸 드려서 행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이 이 복된 마음입니다. 또 솔로몬의 기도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행동도 중요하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지금 옛날 자기 아버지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 말씀을 회상하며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은총을 베풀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즉 다윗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사랑함으로 주의하여 지킬 때에만 다윗 언약의 내용과 같이 다윗 가문의 왕위가 영원히 보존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지시하신 대로 다, 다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 길이 평탄하고 내가 형통하게 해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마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행동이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다시 말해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마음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처음에 마음을 다할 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한다는 확신을 가졌고 아울러 행동의 소중함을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초기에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킵니다. 그런데 인간인지라 그 마음이 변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다윗을 생각하셔서 그를 긍휼히 여겨주셨던 겁니다. 즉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을 향한 이 마음의 진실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 마음이 행동으로 옮겨져야 하는 것이요, 행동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기도가 없다면 호흡이 단절된 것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나 기도만 한다고 믿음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진실함이 있어야 하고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애절한 기도가 있을 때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